예, 이주민에 의한 인연의 다양화라는 제목으로 아, 이번에 또 한 단원을 하겠습니다. 음, 전생 퇴행 사례들을 보면 전생에 다른 나라에서 인연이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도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모두가 전생의 나라에서 이곳으로 이주해온 것이다. 이게 뭔 얘기냐면은, 제 지도를 원래 좀 자주 그리죠. 여기 이 정도가 아니라 아예, 아예 아프리카하고, 그러니까 유럽, 예, 한국을 좀 크게 그렸습니다. 네, 이쪽으로. 예, 유럽이고, 예, 아프리카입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에서 인연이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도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전 세계 유럽에서 서로 이게 이렇게 서로 인연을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지금 한국에서 같이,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인연이 있어서 살았던 사람들이 한국에서도 같이 이렇게 깊은 인연으로 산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여기가 천오백 년대, 그러니까 한 오백 년 전에 유럽에서 같이 서로 인연이 있어서 교류를, 교류를 했던 그런 영혼들이 한국에서 또 같이 있습니다. 그럼 이 영혼들이 그러니까 하나하나만 온 게 아니라 뭉탱이로 인연이 있는 영혼들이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이, 이 집단 이주해왔던 거, 겁니다. 여기는 이주는 따옴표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사람의 이주가 아니라 영혼이 이제 한 뭉탱이로 여럿이 한쪽으로 이곳에서 살다가 몇백 년 후에 이곳에서 전부 일제히 같이 나타난다 이거죠. 이렇게 영혼이 전생과 다른 지역에서 태어났다 해도 전생에 연을 맺었던 많은 영혼들과 동반하여 이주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 여기에 연을 맺었으면은 여기 전생에 이쪽에 살았던 사람들이 이쪽에 똑같이 산다. 동반하여 이주한다. 이런 경우 먼저 살던 곳의 일정한 수의 영혼 집단이 아무런 중간, 중간 과정 없이 통째로 집단 이주를 해서 다시 태어난다는 상황은 쉽사리 상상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무 이유도 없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몇백 년 후에 여기서 뭐 태어난다. 이런 거는 이제, 예? 간단하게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설명하기는 좀 곤란하다는 겁니다. 과거의 이주민이나 정복자들은 단지 혈통을 옮겨온 것뿐만 아니라 인연의 연결에서 더욱 큰 역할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여기서 이제 막 하여튼 뭐 다른 나라끼리 서로 정복하고 그랬을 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겉으로는 이제 정복해서 이긴 자들이 에, 진 나라의 남자들을 죽이고 그곳의 여자들을 강간해서 그렇게 해서 자기 자손을 뿌리고 그래서 유전자를 넓혔다, 뭐 그런 얘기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이 관계에서 서로 어, 인연들이 많이 이제 죽고 죽이는 인연들이 많이 생기니까 결국은 얽혀가지고, 그러니까 이쪽에 있던 영혼들도 이쪽으로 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옮겨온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 그, 그거에 대해서 이제 차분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역사에서 네덜란드인 박연과 하멜이 비록 현생에서의 자의에 의한 것은 아니었으나, 자기 뜻에 의해서 한국에 이주해온 것은 아니었으나 이 땅에 이주하여 인연을 맺은 것은 의미가 크다. 그들이 남긴 서양인 유전자는 미미하고 하멜은 이 땅에 정착하지도 않았으나, 박연은 이 땅에 정착을 했죠. 그래서 아예 살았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하멜 표류기에는 박연이 어, 하멜을 만나는 장면이 있죠. 그래서 그 거기 관리가 박연을 에, 한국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죠. 그러니까 에, 외모나 혈통은 네덜란드인이지만 거기, 거기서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조선시대에도 이미 이 우리나라의 사람의 의미를 뭐 혈, 혈연적으로 뭐 우리나라 사람 그렇게 본 게 아니라 이 땅에서 이 나라 법도를 지키며 사는 사람은 한국 사람이다, 이렇게 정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박연을 한국 사람으로 하멜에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박연은 이제 떠나기를 포기하고 한국에 남아 살았죠. 그리고 하멜은 이 땅에 정착하지도 않았지만 하멜과 그, 그 이, 이 동료들 상당수는 물론 또 한국 여자와 어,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그랬죠. 박연은 아예 그냥 나 여기에 그냥 정착하여 어, 아이를 낳고 살았고, 그랬으나 정착하지도 않았으나 하멜은 적지 않은 기간 동안 이 땅의 사람들과 연을 맺어놓은 결과는 이후 수많은 한반도와 유럽 간의 영혼 교류를 촉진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한국은 일본, 중국 이제 이런 이런 쪽의 영혼 교류가 많았고, 그 이전에 허황옥이라고 해서 인도에서 온 교류가 있었고, 이제 물론 이제 초용가에서 나오듯이 아랍에서도 이제 오기도 했죠. 그런 게 있지만은 어쨌든 이제 주로 중국, 일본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많, 많았는데, 이렇게 먼 곳에서 하멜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 어떤 아주 신선한 새로운 영혼들이 여기에 이제 다시 태어나게 돼 있죠. 물론 이제 그 이전에도 이제 그 한국에 태어났던 영혼이 유럽에 태어나고 유럽에 태어났던 영혼이 한국에 태어나고 그런 거는 있었다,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서로 교류가 없었을 때도. 그, 그때는 상당히 좀 여기에 있다가 여기 태어났거나 여기 있다가 여기 태어난 사람은 좀 이제 머리는 좋고 똑똑하더라도 당시 공부라든지 그런 거에 잘 적응이 안 되는 좀 이제 그런 이제 어, 사람이 되, 되었겠죠. 이제 아마도 예, 자기의 풍습, 상황 그런 거에 대해서 예, 자기의 새로이 맞이한 그런 풍습, 문화 환경에 대해서 적응이 안 되니까. 물론 집단화가 되면 어떤 어, 이 나라의 상황을 바꾸자는 어떤 좌파 진보 그런 운동을 벌리, 벌일 수도 있지만 띄엄띄엄 한 사람 이렇게 나온 사람은 그야말로 좀 부적응자 그런 사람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이제 영혼 교류를 촉진했다. 물론 이후의 영국인 등 여러 유럽인과 미국인들도 마찬가지다. 그 이후에는 뭐 더욱더 많았죠. 뭐 신미, 양요 뭐 그런 식으로. 그들이 이 땅에 나온 후손은 전생에 그들과 유럽 지역에서 연을 맺은 영혼을 가진 가능성이 크므로 유럽에서의 전생을 가진 영혼들이 한국에서 태어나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이 경우는 그러니까 연관이 되죠. 유럽 사람이 한국에 태어나서 한국에 와서 아예 정착을 했을, 했는데 여기서 사람 아기를 낳았다. 그럼 당연히 부모와 부모 사이는 어, 인연이 깊으니까 이 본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유럽의 전생에 가진 경우가 많죠. 가졌죠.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유럽에서의 전생을 가진 영혼들이 한국에서 더 많이 태어나게 되죠. 그들 서양인 유전자는 대를 거듭하면수록 희석되었지만 앞서 박연도 뭐 일 대는 좀 혼혈 느낌이 나지만은 이 대, 삼 대 뭐 계속해서 한국인 하고 하니까 뭐 희미하죠. 조금 아 조금 잘생겼다 뭐 그런 얘기는 들었겠지만은 점점 희미해지죠. 본국에서 연을 맺었던 영혼들은 연쇄적으로 한국에 계속 태어나게 마련이므로 몇 대를 지나도 모습은 한국인으로 돌아왔지만 유럽의 전생을 가진 영혼은 한국에 계속 태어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 한 사, 한 외국 사람이, 서양 사람이 한국에서 태어나 살았는데 이렇게 일 대, 이 대, 삼 대 하면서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로 줄어들면서 서양인의 모습은 점점 사라져가지만은 그 여덟 명, 열 명의 자손 중에 몇 명은 계속해서 서양의 전생을 충분히 가진 사람이 그 중에 섞여 있을 수, 가능성이 농후하니까 서양인의 전생과 사상을 가진 사람은 한국의 땅에 태어났다. 이거는 뭐 분명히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더욱 재밌는 게 있습니다. 설사 이 땅에 방문한 외국인이 이 땅을 이제 배를 타고 방문했어요. 방문한 외국인이 이곳에 자기 혈육적인 자신을 낳지 않았다고 해도, 하멜도 낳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일행 중에서는 한국에 아무 자손도 안 낳고, 안 낳고 그냥 간 사람도 있죠. 도망 탈출했을 때. 그, 그거 말고도 그냥 그 이후에도 그냥 그 이후는 좀 더 오가는 게 자유화되었죠. 하멜 때까지만 해도 한국은 조선에서는 들어온 외국인을 안 내보낸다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이제 원칙, 원칙이 있어서, 있어서 그랬지만은 이후에는 이제 무역 같은 게 있으니까 왔다가 이제 보낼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왔다 간 사람들도 많죠. 그가 이 땅에서 깊은 인연이 될 만한 사람을, 될 만한 사람을 사귀고 갔다면, 그러니까 한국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아는 그 나비 부인 같은 사람, 예? 아, 물론 나비 부인의 남편, 외국, 미국인 남편은 아이를 낳았지만은 뭐 안 한다 할 수도 있어요. 그냥, 그냥, 어, 이 땅에 와서 나비 부인과 같이 이, 이 땅의 여성을 이제 사귀고 이제 갔어요. 그럼, 그, 그, 그런데 그 외국인은 후에 이 땅에서 인연을 맺은 사람과 인연을 이어가기 위해 이곳 사람의 후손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어, 좀 비약 같지만 그렇게 된 거죠. 이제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이 땅에 와서 이 땅의 사람을 아주 친하게 지냈어요. 그러고 도로 헤어졌어요. 섭섭하게. 예? 아주 그냥, 그냥 굉장히, 어? 살아있는 동안 아마 다시는 못 만난다. 그것 때문에 이제 너무 섭섭하게, 예, 헤어졌죠. 그건 지금도 많이 그런 얘기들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도 죽고, 이 사람도 나중에 죽었죠. 죽은 다음에 다시 태어날 때 이 사람과 인연이 깊으니까 이 사람의 뭐 가족이나 친한 사람으로 태어날 가능성이 농후하죠. 어, 물론 이 사람이 이 사람 일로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반드시 이 땅에 자손을 안 낳았어도 그 인연의 교류, 영혼 교류는 이렇게, 예, 성립하는 겁니다. 이처럼 해서 한국인으로 태어났다 해도 많은 한국인들이 음, 음악 등에서 서양 문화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은 후천적인 서양 문화 위주 교육 탓만으로 돌릴 것은 아니다. 이런 것, 저 음악 같은 거 보면 사실 그래요. 케이비에스 일에프엠에서 뭐 국악을 섞어서 하지만은 대개 국악을 할 때는 채널을 돌리고, 예, 주로 한국인들도 서양 음악을 듣죠. 그, 그것은 이제 뭐 그 그걸 다 반드시 뭐 저기 우리가 음악 교육이 서양 음악 위주여서 그렇다, 그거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듣기에 객관적으로 봐도 서양 음악이 더 풍부하고 더 듣기가 편안하게 좋죠. 근데 뭐 객관적으로 우수한 면도 물론 있, 있지만은 이제 이미 또 한국보다는 서양이 더 음악이 더 존중을 받고, 한국에서는 음악하면은 좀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어? 어, 덜, 덜 했죠, 물론. 예? 그러니까 뭐 주로 이제 하층 계급, 농악, 꽹과리 그런 거가 많지, 그 궁중에서 물론 하긴 했지만은 그렇게 뭐 생활화되고 아주 깊이 그, 그 유럽처럼 그렇게 크게 큰 행사에 많이 하고 그렇진 않죠. 유럽이 훨씬 음악의 어떤 그 지위가 높죠. 이제 그러니까 그런 이유로 해서 이제 그 한국과 서양 어? 그 전생을 가지, 예, 두루 가진 영혼은 서양 음악을 더 선호하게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후천적인 교육 탓이 아니라 이미 익숙해 있기 때문에 한국인으로 태어났어도. 최근에 어떤 이제 연주가도 그런 얘기를 그 앨범 자켓에다가 그, 아, 자기가 이제 한국인이지만은 이게 좀 몇천 년의 어, 한국 역사 이런 거가 아니라 좀 다른 것 같다. 이제 그런 느낌을 가, 주는 그런 앨범 자켓을 한 게 있습니다. 그건 자, 자세한 건 더 찾아보시고, 그래서 그 어, 얘기하는 주, 주제가 뭐냐면은 그 사람은 그러니까 자기가 한국인으로 이 땅에 태어났지만은 자기의 영적인 어떤 근원 이거는 꼭 한국이라는 일에 거기에 예, 뿌리를 뒀다고 보기는 어렵고, 자기가 서양 음악을 좋아하고 연주하고 이런 것을 정체성을 보면은 예, 그 반드시 이제 역사 그거에 일치되지는 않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을 어렴풋이 얘기했지만 영적으로 설명하면은 아주 또 명백한 겁니다. 이제 그, 그, 맞습니다. 이제 한국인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그 한국인 몇천 년을 그걸 다 가진 경우가 아니죠. 특히나 이제 근래에는 한국의 전통 문화 이런 것들이 많이 말살이 됐으니까 그 문화에 맞는 영혼들이 태어나지 않고 오히려 서양 문화 위주의, 그러니까 그런 한국 환경에 맞는 사람들도 많이 태어난 상황이 되었죠. 그러니까 서양 문화에 더 우수한 면이 있다면 선호하는 것은 당연하며 민족 감정 등으로 부담을 가질 이유는 없다. 그러니까 뭐, 아, 난 우리는 한국인인데 왜 서양 음악을 더 좋아할까? 참, 좀, 좀 가책된다. 뭐 이런 거 사실 또 쓸데없는 생각이다 이거죠. 이제 결국은 그런, 그런 건 당연하다. 그건 마치 또 저희가, 저도 이제 그 중학교 때 글을 쓸 때 영어 필기체를 배우고, 또 중학교 저희는 이제 이 학기 때 한자 쓰기 시작해서 여름방학 때 연습을 했는데, 아니 그 이전에 한글을 이제 글자로 노트에 쓸 때는 손이 아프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한자는 이제 상당히 재미가 있고, 그리고 영어 필기체 그것도 상당히 예, 더 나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인터넷에서 최근 보니까 어떤 주부의 어, 아이가 그 한자는 잘 쓰는데 한글을 잘 못 쓴다. 그런 게 물론 그러니까 전생에 양반이었거나 혹은 이제 송나라 어, 그런데 뭐 송나라 그, 그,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주부가 어, 그 아이가 송나라에 살았다는 그런 이제 예, 얘기를 하고, 우리 문화도 당연히 보존에 힘, 힘써야 하지만, 예, 이 말은 아까 앞서 얘기한 어, 애국심은 그, 그 고유한 영혼성장 과정 이거를 보존해야 할 그러할 의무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땅에서는 당연히 가져야 한다. 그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의 영혼들이 전생에 또 어느 나라가 많고 자기 나라가 전생에 얼마나 많고 이거를 떠나서 그 나라로 태어난 자의 당연한 의무다 이거죠. 그것은 이 땅에 태어난 자로서 인간 영혼 성장의 여러 방법 중의 하나를 보존 개선해야 하는 의, 의무에 따른 것이지, 바로 먼저 얘기한 것, 우리 것에 대한 소유의식에 따른다 하기에는 영적 관점에서는 소유 타당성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이제 그, 그 문화 이런 것을 우리의 것은 소중한 것이요 하고 이제 하지만은 그것은 이제 우리의 그 어, 땅에서 태어난 모든 영적 그, 그 사람이라도 영혼, 그 사람들 영혼이라도 모든가 이제 그 우리의 것, 우리 문화가 더 익숙한 사람이라고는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예, 여기서 이제 그 영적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것에 대한 집착에 대한 그것은 어떤 그 한국의 혈통을 가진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의 것을 좋아해야, 좋아해야 한다. 이거는 타당성이 영적 관점에서 타당성이 부족하고, 다만 한국인의 멤버, 한국 땅에 태어났으니까 이 땅의 것을 우리가 보존 지켜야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런 뜻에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책에서도 나온 이야기에서도 그 신미대사의 어떤 조선 초기 때 이제 조선이 유교 국가가 되었으니 불교는 이제 버리자. 그런 팔만 개 대장경은 예, 일본에다 줘버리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여기 주인공 신미대사가 예, 우리나라가 유교국이에요. 불교국으로 아마 서기 오백 년에서 천오백 년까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에서 유교국으로 오백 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러니까 불교, 유교의 나라가 됐다고 불교를 없애버린다. 이런 것, 이렇다는 거는 이건 차라리 그러니까 그 유교의 발상지, 예? 거기 공자 노나라에 태어나든가 한국에 태어나지 말고 시대를 거슬러 그게 낫지 한국에 태어날 이유가 없죠. 불교가 유교국이 되었다고 그런 필요는. 불교도 마찬가지로 그 전에 어떤 문화가 만약 없애고 그런다면은 뭐 저기 어, 스리랑카 그 히말라야 그러니까 그쪽 발상지에 태어나지 한국에 조선 땅에 태어날, 한반도에 태어날 이유가 없죠. 그 이후 대한민국도 이제 기독교를 기반으로 한 그 서양 문화 위주의 나라가 되었죠. 그렇다고 해서 그럼 이 예, 전의 문화들을 다 버린다면은 그러면 한국에 태어날 필요가 없죠. 유럽이나 미, 미국이나 그런 기독교 어? 그 개신교의 나라에서 태어났어야죠. 그런데 그 한국에 태어났다는 건 그보다 더 그, 응? 어, 저기 뭐 일지망을 그쪽으로 했는데 이지망을 이쪽으로 된 것처럼 이제 그보다 못한 거에 불과하죠. 그보다 열등한 영혼이라는 것밖에 안 되죠. 그게 아니라 그 한국인으로 태어났다는 것은 이 여러 전통 올라가는 여러 이런 주된 주류되는 문화가 바뀌다 하더라도 이 어, 과거의 이, 어, 배웠던 축적되었던 대대로 축적되었던 비록 영혼이 계속 태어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쪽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대를 이어서 선대의 것을 배우니까 계속 배운 게 있죠. 이것을 계속 배워서 융합해서 이렇게, 물론 그렇게 해서 또 뭐 일각에서 이단이라고 부르는 여러 그 그리스도교 기독교 교파도 나오긴 합니다만은 뭐 그런 거하고는 별도로 하여튼 우리는 이런 이 정체성을 잊지 말아야 한국인이라는 것이 존재 가치가 있지, 이런 것을 없애고 뭐 기독교를 믿는다고 모든 유교 불교에 관한 건 전부 없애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차라리 그냥 어? 그런 한국인으로 태어나지 말고 거기 나는 게 낫죠. 근데, 근데 그것을 한국인이라는 존재 가치를 계속 살리려면은 이 역사적인 이거를 계속 지켜야 한다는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말할 수 있는 것이 그 외국인 근로자들 요새 지금 많죠. 이것은 이제 에, 한국에 이제 한국 사람들이 부족하니까, 에? 젊은이들, 일할 젊은이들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되, 되죠. 근데 이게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아, 그쪽이 방글라데시가 서쪽이니까 한국이 있으면 이쪽 중국이 아니라 방글라데시, 인도, 뭐 월남도 있죠. 예, 이런 데서 이제 한국에 옵니다.
그래서 가령 한 이십오 세에 한국으로 온다고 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상당히 한국에 애착을 갖고 한국에 오래 살도록 살려고 합니다. 에? 예, 필리핀, 뭐 방글라데시, 월남 이런 데서 살았는데, 에? 그리고 한국 사람과 많은 인연을 맺고 그리고 한국에서 살려고 하고, 그렇다는 건 그 이유 자체가 이 사람들이 전생에 한국과 관련이 있었고 한국에도 살았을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태어난 건 다르게 태어났어도 한국인과, 그러니까 뭐 차별받지 않은 한국인이 될 자격은 충분히 있습니다. 영적으로 볼 때. 그럼 왜 그러면 한국에서 태어나지 왜 밖에서 태어났냐? 한국인은 이제 그 저기 그 산아제한 그게 지나치게 돼가지고 막 점점 태어나기가 줄어, 줄어들고, 그리고 지금은 낳는 것 자체를 원하지 않고, 그리고 그게 그렇게 되는 이유가 그게 참 신기하죠. 이제 더 뭐 먹고 살기 힘들 때는 아이를 많이 낳다가 지금은 먹고 살만 해서 아이 낳아서도 뭐든지 기를 수도 있는데도 차라리 강아지를 키우든가 하지 안 키, 낳고 그런 경우도 많죠. 그건 뭐냐면 그게 그 아이가 그렇게 사회가 그렇게 돼가는 거는 그 이 나라 사람들이 물론 정책을 잘못해서 그랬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되는 이유 자체도 결국은 태어나려고 지망하는 영혼들이 대폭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태어나서 자기의 영적 수업에서는 좀 부모에게 괄시도 받고, 어? 음, 형제한테 매, 매도 맞아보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냥 생명의 위협도 당해, 당해보고 막 그런 여러 가지 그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아이들을 전부 오냐 오냐 아주 금쪽같이 기르니까 전부 일률적으로 그런 운명을 타고난 애들만 한국에 태어나지, 좀 고생을 해서 태어, 자, 자라날 사람은 한국에 태어나도 그런 환경이 한국에서 제공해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안 태어나죠. 그러니까 결국은 다른 후진국에서 태어나서 그 자기들이 배워야 할 어린 시절에 그거를 과거 저희 시대 세대 같으면 저희 어릴 때 다 배웠지만은, 예, 집안에서 괄시당하고 매맞고 여러 가지 없으면 더 나을 아이 취급받고 그랬는데, 그런 거를 이제 밖에서 다른 외국에서 배워가지고 어? 지금은 한국에 그럴 자리가 없죠. 그럴 만한 여건을 갖춰주고 그런 커리큘럼, 그런 교과 과정을 해주는 부모들이 대폭 줄어들었으니까 한국엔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후진국에 많이 태어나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그리고 나중에 이제 성, 성인이 된 다음의 생은 이제 한국에서 살려고 그러죠. 이제 그래가지고 그 한국에서 그 모든 그 나머지 되도록 그 사람 원하는 건, 예, 그 여생을 다 살고 싶어 하죠. 결혼 이주, 결혼 이주자라든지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사-, 삶에 대해서 우리는 이제 물론 좌파적인 진보적인 관점에서 많이 이제 그렇게 그 어, 그 사람들은 한국인으로 똑같이 대우하자 뭐 그런 식으로 되는데, 그게 물론 이제 그 어, 고생을 이제 대신 바깥에서 하고 왔으니까 그런 거죠. 근데 에, 결국 또 그게 그, 그 과정에서 한국의 또 그 전통 문화 이런 것들도 많이 또 에, 자꾸 변형돼 가, 되어 가는 것이죠. 그렇게. 그래서 보수적인 입장에서도 또 이런 것을 이제 어, 또 지키기 위해서 자꾸 이렇게 되지 말고 우리 스스로 어, 이 아이들로 이제 채울, 채우려고 노력을 하겠지만은 어쨌든 이 대세가 지금은 한국은 이제 그 상황으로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나라의 정책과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예, 앞으로 진행되리라고 봅니다.